지금부터 2020 문학 아카데미 문학상 종합시상을 위한 송년 시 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코로나19로 인해서요, 아카데미 사무실에서 조촐하게 치러지게 됐는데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잠시 후 시인들이 뽑는 시인상, 한국시 문학상, 문학과 창작 신인상을 수상할 텐데요. 그에 앞서서 우리 기타리스트 <laughs> 예, 김주현 선생님을 모시고 노래 한 곡을 청해 듣겠습니다. 네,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의자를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여기 나와서
선생님 일로 나와서 의자가 네.
잠깐 내렸습니다.
맞춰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윤동주 시에 곡을 붙여서 대상 먹은 노래가 있습니다. 그거를 다 아는 거 불러달라고 하시니까 자화상입니다. 산모퉁이를 돌아 논가에 딴 우물을 물로 찾아가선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어쩐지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가엾어집니다. 도로가 들여다보니 사나이는 그대로 있습니다. 다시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그리워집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고 추억처럼 사나이가 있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냥 보내기에는 또 아쉽잖아요.
굉장히 좋았어요. 네. 그럼
네, 김창완
아쉬워.
앵콜을 해서 들어야지.
선생님.
앵콜.
앵콜, 앵콜, 앵콜. 네.
모르는 노래보다는 아는 게 낫죠.
네, 김창완 노래 좋죠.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담고 진한 갈색 탁자에 다소곳이 말을 건네기도 어색하게 너는 너무도 조용히 지키고 있구나. 너를 만지면 손끝이 따뜻해 온몸에 너의 열기가 퍼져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흐른다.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담고 진한 갈색 탁자에 다소곳이 말을 건네기도 어색하게 너는 너무도 조용히 지키고 있구나. 너를 만지면 손끝이 따뜻해 온몸에 너의 열기가 퍼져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흐른다.
와, 좋습니다.
아, 멋있어요.
이 김지환 선생님이셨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무 아름다운 음악이었죠?
네, 네.
네, 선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그럼 2020 문학 아카데미 송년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시인들이 뽑는 시인상을 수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길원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시상식은 그런 수여 수상식 수여는 우리 문학 아카데미 대표시죠? 박재천 선생님이 해주시겠습니다. 네.
이거 읽어.
시인들이 뽑는 시인상 수상자 이길원. 귀하는 탁월한 작품으로 한국 시문학 발전에 기여하였으므로 이에 상표를 수여합니다. 문학 아카데미 대표 박재천. 네, 드리겠습니다. 박수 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선생님 좀 보여주세요. 이렇게 좀 여기 좀 보여주시고.
예, 예. 사진도 찍어야지.
네.
선생님 축하합니다.
그리고 우리
예.
네.
꽃다발 좀 갖다 드릴까요?
엄청 기쁘시죠?
정조 씨가. 네, 꽃다발 여기. 네.
한 말씀 하셔야죠.
네, 선생님 꽃다발 좀 주세요.
끝나고.
네, 여기 꽃다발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현주 선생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수상소감 있다.
죄송합니다. 이게 저기 잘못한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수상자 김현주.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2020년 12월 8일 문학 아카데미 대표 박재천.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릴까요?
축하합니다.
네. 꽃다발 김정식이 있고요. 네, 우리 사진 좀 찍어주세요.
꽃다발. 사진 찍고요.
아, 선생님 여기 사진 좀 포즈 좀 취해주세요. 사진 찍고 있습니다. 네, 네네, 축하드립니다. 아, 그러면 우리 이길원 선생님부터 박재천 선생님 살짝 앉아 계시고요. 우리 이길원 선생님부터 수상 소감을 짧게 들을 건데요. 한 1분에서 2분 <laughs> 들을게요.
이게 사실 되게 쑥스러운데 그 이유는 사실은 그 내가 펜이사장 하기 전에는 상을 여러 번 받았지만은 그 이후로는 상을 사실은 내가 받지도 않고 누가 준대도 안 받고
네. 네. 네.
준대도 안 받고.
주기만 했단 말이야. 그래서 막상 이제 다 나의 할아버지가 돼가지고 지금 이걸 받는다 그러니까 되게 덥더라고요.
<laughs> 덥더라고.
<laughs> 이걸 받아야 되나? 아, 받으라고 <laughs> 받는데
아, 네.
잘 받으셨어요.
상당히 쑥스럽다고요.
아, 쑥스럽다.
그래서 내가 명칭이 그 우리 그 시인들이 뽑는 시인상이니까 우리 아카데미 식구들이 주는 거로 생각을 하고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합니다.
다음은 김현주 선생님.
고맙습니다.
저기 쑥스럽네요. 그야말로 우리 이길원 선생님께서는 노장이셔서 쑥스럽고 저도 또한 늙은이지만 소장입니다.
다 쑥스럽대. 네.
그런데 소장을 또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인생을 또 시와 더불어 나가는 것이 참 기쁨이고 감사한 일이다 하고서 매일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저는 앞으로 열심히 이름값을 잘 감당하는 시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멋집니다.
아, 좋았어요.
네, 미리 어제부터 수상 소감을 준비한 것처럼 너무 잘하셨는데요.
아.
이길원 선생님, 김현주 선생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전혀 지금
다음은 한국시 문학상 수상인데요. 네, 박재천 선생님 준비하시고요. 먼저 나고음 선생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한국시 문학상 귀하는 탁월한 작품으로 한국시 문학의 발전에 기여하였으므로 이에 상패를 수여합니다. 2020 12월 8일 문학 아카데미 대표 박재천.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꽃다발도 받아주세요. <laughs> 꽃다발 하고 포즈,
감사합니다.
붙었다.
선생님 포즈도 취하시고요. 사진 찍습니다.
아, 이거 붙었다 됐었다.
네, 두 분 포즈, 포즈.
아니, 빨리 안 받으면 안 줘.
네, 네, 감사합니다.
됐어요.
감사합니다.
네.
답답 받아야 돼.
네, 다음은 손옥자 선생님 앞으로
멋있으세요.
네.
모시겠습니다.
대단하세요. 선생님 패션이 멋있으세요.
손자 화이팅!
손옥자 화이팅.
네. 네. 2020 한국시문학상 수상자 손옥자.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2020 12월 8일 문학아카데미 대표 박재천.
고맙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빨리 받아, 빨리.
감사합니다.
포즈.
사진 찍어야 되죠?
네, 하나, 둘.
선생님 저기
그러면
저 쳐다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 한 번만 하나, 둘, 셋.
그렇죠.
됐어요.
웃었는데 마스크가 있네.
<laughs> 그 웃은 게 눈에도 다 나타나죠. 눈에도 다 웃은 게 나타나는데.
뭐 말해야지.
말할 땐
아유.
한국시 문학상 수상자에 빛나는 나고음 선생님 수상 소감을 하겠습니다.
화이팅!
너무 웃겨.
편집을 할 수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이렇게 아카데미의 많은 시인들이 받기를 원하는 이 소중한 상을 받게 되어서 기쁘고 또 송구스럽습니다. 이렇게 부족한 저에게 좋은 상을 주신 박재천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같이 이렇게 어려운 날 이렇게 조촐하고 또 예쁜 이런 잔치상을 준비해 주신 우리 이 운영진들께도 선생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시와 더불어 이렇게 자신의 내면을 시로서 닦아가면서 살아가는 행복한 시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다시 2020년 한국시 문학상 수상자에 빛나는 손옥자 선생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아까 벗고 하셨죠?
그럼.
응. 자, <laughs> 이규란 선생님 부럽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벗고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되네.
아니, 뒤로 당겨, 뒤로.
네, 어쨌든 괜찮아요.
사진은 아니.
여러분들은 아까 와서 얘기 들으니까 사진 때문에 다 그 정장을 입고 오셨다고 했는데 저는 또 그 생각도 못하고 이렇게 티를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쓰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 시는 계속 열심히 썼던 것 같아서 <laughs> 그렇고요. 지금 이 자리에 와서 우리 이길원 선생님께서 수상소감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너무 부러워요. 저도 아, 쑥스럽습니다 막 이러면서 그 상을 받고 싶은데 어쨌든 저는 이게 발판이 돼서 하여튼 더 좋은 작품으로 더 많은 상을 받으라고 이렇게 상을 주신 것 같아요. 정말 문학 아카데미 그리고 박재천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말도 잘해요.
우리가 이렇게 <laughs> 영화상이나 어디 수상식 가면은 그런 신인상은 평생 한 번 받는다 그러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문학과 창작 시인으로 등단하는 신인상이 평생 한 번이잖아요. 그래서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오늘의 꽃이신 김정은 선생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길원 선생님이 수상해 주시겠습니다. 네.
아유, 우리 금년에 몇 사람이지?
<laughs> 두 명인데 한 분은 못 오셨습니다.
두 명.
네. 2020년 문학과 창작 신인상 당선자 김정음. 당선작은 노래 도깨비입니다. 귀하는 2020년 문학과 창작 시부문 신인상에 당선하였으므로 이에 상패를 수여합니다. 문학아카데미 대표 박재천.
아유, 축하합니다. 문학 아카데미로 나오는 거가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려요.
꽃다발 주세요. 그리고 네, 앞을 보시고 포즈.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 예, 예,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선생님 꽃을 이쁘게 해주세요.
예.
이렇게.
꽃이 보이게.
예, 예.
네, 이제 찍으시고.
예, 예. 화면 보시고요.
오, 좋다, 좋다.
축하합니다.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유,
네, 축하드립니다.
됐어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문학과 창작으로 등단하셨네.
이길원 선생님, 오늘 지금 수상도 하시고 수상도 주시는데 어느 게 더 기쁘신가요?
네. 또 수상하는 게 더 기쁘죠.
그렇죠. 수상하는 게 더 기쁘죠? <laughs> 그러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모든 이제 시상식은 다
받는 게 기쁜데.
너무 잘하네.
마쳤고요. 이제 우리 또 귀중한 게 남았는데요. 오늘 사실은 그 황경순 회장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꼭 참석하시기로 했었는데 개인적인 부득이한 사정으로 참석 못하셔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과 함께 또 새롭게 추대되는 선생님 축하드린다고 좀 말씀 좀 전해달라고 했습니다.
여기는 소감 아니야?
맞습니다.
추대패를 박재천 선생님께서 대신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벗어야지.
우리 배우식 선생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추대패 귀하는 그동안 문학 아카데미 시인의 발전을 위하여 많은 공헌을 하였으므로 귀하는 높은 열정과 인격을 바탕으로 본 시인의 위상을 높이고 본 회가 앞으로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헌신하여 주실 것을 믿어 전 회원의 이름으로 추대패를 드립니다. 문학 아카데미 시인회 한국시인작가협의회 회원 일동 2020년 12월 8일 문학 아카데미 시인회 회장 배우식. 네, 박수 부탁드릴까요? 네, 축하드립니다.
한번 이렇게 사진 한 장 찍죠.
네, 우리 박재철 쌤이랑 사진 하나 찍으시죠?
네, 사진 하나 찍죠. 네, 하나, 둘, 셋.
네. 네.
됐습니다.
우리
열심히
아유,
배우식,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아까 저렇게 찍었지 않나?
당연하죠. 우리 배우식 회장님 한번, 우리 회장님이라 불러도 되나요?
나 찍었죠?
예.
얼굴 보세요 한번. 저기 너무 멋있는데요. 오늘 장복까지 입고. <laughs> 네, 수상 아저기와 추대되신 회장 소감 좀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전임 회장이신 황경순 회장님이 와야 되는데 안 오셔서 사정이 있어서 못 오게 돼서 유감입니다. 아무튼 애쓰신 황경순 회장님 여기 안 계시지만 뜨거운 박수를 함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선배님들, 우리 그 문학 아카데미의 울타리를 잘 지켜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후배님 역시 마찬가지로 선배님들을 잘 모시고 우리 문학 아카데미의 문을 잘 지켜주셔서 이렇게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된 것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 역시 선임 회장님 혹은 선배님들과 마찬가지로 최선을 다해서 또 최선을 다해서 정말로 눈부시게 빛날 수 있는 문학 아카데미의 울타리와 함께 정문을 반짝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아, 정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유, 대단하시다.
우리 배우식 회장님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이것으로 2020 문학 아카데미 문학상 종합시상작 및 송년시 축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네, 아유, 네.
고맙습니다.